네, 비타민 썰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타민 썰미입니다.
네, 정윤아입니다.
어, 어 어느 유나당 그냥 핑크 핑크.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핑크를 좋아합니다, 제가.
새 보기보다 애가 정말 드센데 말입니다.
핑크, 핑크. <laughs>
왜 제가 드세다 그러냐면 우리 또 유나 씨는 디엔에이가 드셉니다.
음.
아버님이 이제 북한의 특수부대 여단 참모장이면 여기서 급수로 따지 이게 이 별로 달라요.
저희 아빠가 대령으로 나오셨는데 한국에 오니까 이제 한 등급 높게 쳐주셔서 원스타라고 하시더라고요.
응, 응. 북한의 특수부대 이제 여단 참모장의 딸이었잖아요.
네.
그럼 아기 때부터 그냥 특수부대 훈련하는 거 정말 많이 봤잖아요.
많이 봤죠.
그때 아마 어린 나이에 특수부대 훈련을 볼 때 정유나 씨의 마음은 어땠어?
음. 그러니까 멋있다라기보다 그냥 사람 잡는 것 같았어요.
인간 병기듯이?
왜냐면 막 밧줄을 이렇게 십일 미터씩 이렇게 운동장에다 매달아 놨는데 그 밧줄이 이렇게 두꺼워갖고 매듭이 이렇게 톡톡 있어요.
응.
그럼 이거를 다다다다다다닥 원숭이처럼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고 다다다.
어. 그 꼭대기에서 떨어져?
네, 그러니까 그게 십일 미터에서 쭉 떨어져야 돼요.
십일 미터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올라갈 때 아무래도 줄을 타고 올라가는 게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잖아요.
어.
그러면 엄청 몸이 힘들거든요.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걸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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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이렇게 리듬을 타면서 올라가야 돼요.
아하.
그러면 줄이 이렇게 공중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 이게 흔들거리지 않고 그냥 줄이 이렇게 척 쳐져 있는 거예요. 사람만 뚝뚝뚝뚝 이렇게 올라가고.
응.
음. 그런 걸 볼 때 지금 생각하면 얼마나 훈련을 강도 높게 시켰으면 그렇게 했었을까 싶기도 하고, 그때 어린 마음에 그냥 와, 저건 진짜, 저희 엄마도 그랬거든요. 병사들을 혹사시킨다고.
혹사도 혹사지만 그래도 또, 와, 무적의 강군이다. 막 저 사람들 이길 사람 없다. 이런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몸과 몸이 무기 다 없는 상태에서 붙으면 북한의 특수부대 솔직하게 말하면 약하진 않아요.
응, 응, 응. 응. 아, 몸으로 하는 애들은 약간
완전 십삼 년 동안 몸으로 하는 훈련만 시키기 때문에 제가 그랬잖아요. 보병삽으로 목 따는 것까지 다 가르쳐준다고. 그래서 이들이 나올 때 이렇게 들어갈 때도 쓰지만 나올 때 손도장 찍는 게 뭐냐면, 저희 아빠가 술만 먹으면 사람들을 때리는데 급소를 자꾸 때리는 거예요.
습관이. 아, 근데 술 먹고 사람 왜 때려?
습관적으로.
나 미쳐버려.
자전거를 빼시려고 그랬대요. 우리 아빠 자전거를.
아, 아, 아.
그러니까 휘청 휘청 이러면서 올라오니까 잘못 본 거, 잘못 건드린 거죠.
음주 자전거를 했구만. 아빠를.
그래서 한 일곱 명이 달라붙었는데 우리는 몰랐어요. 근데 다음 날에 분주소에서 사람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대장동지 좀 잠깐 나오십시오. 그래서 아빠가 아, 왜기나 하고 딱 나갔더니 아, 지금 시로, 시보안서로 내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웬, 뭔 일이냐 하니까 우리 아빠 그 다음에 와서 아, 근데 왜 내 손에 이렇게 피가 묻었나 그러더라고요.
취한 상태에서.
밤에 들어왔으니까.
그래서 아 이거 뭐 어떻게 됐나, 무슨 문제 생겼나 그러니까 문제 생겼다는 거예요. 근데 아빠는 바로 가자고 하면서 가는 거예요. 뭐 안 거지 본인이.
응.
내 자기가 사람을 치면 어떻게 만들어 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엄마는 겁이 나니까 따라 내려갔어요. 일곱 명을 청년들을 때려놨는데 우리 엄마 말에 의하면 눈이 다 개구리 눈처럼 튀어나와 있고 뭐 어디가 뭐 팔이 뭐 어떻게 탈골이 돼 있고 뭐 어디 다리가 부러져 있고 막 이런 상태로 일곱 명이 있더래요.
그야말로 뭐 저걸 죽여빼리라고 했더니 막 자기네 동포도로 그렇게 죽여빼렸네.
야,
그래서 한국에 왔잖아.
네.
와서 이제 대한민국 국력이나 방산이나 이런 거 잘 알고 있잖아요.
아, 와보니까 나.
또 특히 그쪽 부분.
그냥 우리 아빠 말에 의하면 악으로 버텨서 싸우면 싸우지만, 예, 현대 무기나 뭐 이런 기술력으로 볼 때는 사실 비교가 안 되죠.
응. 북한에서. 응.
옛날식으로 뭐 우리가 어디 산에 숨어서 뭐 이렇게 싸우 하지 않는 이상은 뭐 한국군은 양보단 질이잖아요.
응, 응. 유격전을 하는 게 아니지. 응.
정신력이나 뭐 무슨 육체적인 이런 어떻게 보면 노동이지 뭐 그런 거는 뭐 뛰어날진 모르나 대신에 앞으로는 총알 맞아서 죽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냥 폭사하는 거지. 공기와 함께 사라락 녹는 거예요.
내가 죽는지도 모르는 거.
모르게.
그럼 북한에 있을 때 그런 사람들을 봤을 때는 어린 마음에 어땠어요? 그리고 저 군대만 있으면 그냥 조국 통일 문제 없겠다 이런 생각했죠.
어, 당연하죠.
아,
당연하죠. 명현공 이십칠 호처럼 막 날아다니니까.
그니까 사람이 막 날아다니고 배 위에다가 막
벽돌 올려놓고 한마루 내리 까죠.
뭐 그러고 못판 쫙 펴놓고 거기에 이제 인민군 딱 쓰러져 있음.
차력쇼 하듯이. 누워가지고.
어, 그런 거를 보면서 저는 완전 끝났다.
예.
이거는 이거 북한에서 그 사이오 때는 티비로 막 나오고 김정일이 이게 딱 이게 선글라스 뒤집어 씌우고 가서 하죠.
엄청 보여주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거 보면 왠지 내가 여잔데도 국방력이라는 건요, 애국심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
음,
보는데 막 부글부글 끓었거든요. 그때 야, 이 진짜 우리 군대 진짜 최고다 이랬는데 음.
음.
아버님도 또 특수부대 출신이니까 그 완전 이만큼 올라서서 여기로 오셨을 텐데 대한민국의 국방산업이라던가 대한민국의 전투기라던가 직접 만들잖아.
네. 음.
전투기 정도는.
아유, 뭐, 그렇죠. 여기 우리나라는 수출을 하니까.
뭐 아, 그, 아, 그, 나 그게 북한도 수출하고 한국도 수출을 해요.
네. 근데 한국은 전투기 수출하지만 북한은 에이케이 사십칠 소총 같은 거 자기네식으로 변형한 거를 아프리카나 뭐 시리아나 이런 중동 국가들 이런 데다 이제 불법으로 판매합니다.
응. 그러니까 그, 그, 그깟 해야 그런 그 에이케이 사십칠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laughs> 그렇죠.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아이시스나 뭐 이런 그 테러 조직들은 소탕전을 많이 하기 때문에 실제로 그들이 필요한 건 재래식 무기가 맞긴 맞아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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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한탕하고 여기서 한탕하고 이런 전쟁이기 때문에 그 이 차 세계대전 때 썼던 무기가 필요한데 사실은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지금 전투기를 수출하잖아요.
응.
비교가 안 되죠.
사실 전투기가 핵 만드는 것보다 한 열 배 힘들다더라고.
아, 힘들대요, 그게. 거기다가 또 이제 그 안에 들어가는 센서들, 아마 그런 것들도 웬만하면 전투기 만드는 나라 몇 안 될 거예요.
응, 응, 그 방산이 같은 거는 뭐 요즘에 한국 거 사겠다 줄 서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한국의 전투기가 인정받아서 이제 수출을 하는데 뭐, 뭐 탱크나 뭐 장갑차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뭐 영국, 독일 이런 데가 확실히 앞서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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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
그렇지만 전투기는 대한민국 전투기가 지금 뭐 장난 아닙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부터 시작해서 그게 이제 좀 있으면 에프 삼십오 정도의 스텔스 기능까지 이제 거의 다 갖춘다고 합니다.
응. 음. 오.
스텔스 뭔지는 아니? 야, 이 다슬기 무시개인지 아니?
강원도 일곱시에서 자란 아랫동네 다슬기 동무.
맞다! 이게 먹으면 바로 피로가 쫙!
김태희처럼 예뻐지고.
위장해두고 한 번에 쫙!
와, 혁명적이다.
스텔스는 이제 말하자면 아 그렇죠.
영어를 아니까.
스텔스라는 것 자체가 레이더에 감지가 안 돼요.
안에
그러다 보니까 김정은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그 스텔스기예요. 어느 날 쑥 넘어와갖고 자기 딱 요격하고 쑥 갈까봐.
쑥 그래서 달리니까.
레이더가 원래 이렇게 딱 쏘면 레이더가 갔다가 부딪혀서 돌아와야지 그 감지가 되는데 얘는 그걸 레이더를 흡수해버리는 거예요.
그치? 세상에 미쳤네 미쳤네.
예. 그래서 뭐 새가 날아가나? 뭐 이럴 정도로 잡히지가 않는답니다.
국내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내에서 요격을 하는 것들 있잖아요. 천궁, 현궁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요격 기술이, 전 요격하는 거 보고 국방티비에서 내 깜짝 놀랐던 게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천궁, 예, 뭐, 음, 음, 음.
쐈어. 그럼 딱 먹어서 어 그냥 어, 얘가 이제 순항 미사일이라고 해서 쫙 움직이면서 가는 거를 안, 고도를 바꿔도 아 따라서 따라가대?
쫓, 쫓아가면서 맞추잖아요. 응, 음, 음, 음. 맞아. 쫓아가면서. 그게 요격하는 거죠.
와, 한 놈만 패대? 한국이라는 나라는 잘 먹고 잘 사니까 국방비를 너무 안 쓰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우린 그렇게 생각했거든.
음. 아, 그렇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국방비를 안 쓰니까 잘 살고 북한은 국방비를 너무 많이 써서 못 산다 이렇게 인식을 했는데 퍼센테이지가 다른 거지.
음, 음. 그렇죠.
한국에 와봤더니 한국도 한 일 년에 국방비로만 십 퍼센트를 쓰더만요. 오십조.
엄청나죠.
연 예산이 오백조인데 오십조래요. 근데 막 누리호부터 시작해서 이제 뭐 우주도 뭐 다 밟겠네?
뭐 우주도 그렇고 지금 뭐 대한민국의 누리호 발사 이후로 뭐 국가 이미지 상승이 뭐 거의 뭐 사 위, 오 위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말 다 했죠.
응. 북한하고 남한이 둘 다 공중에서 유명해.
음.
북한은 <laughs> 핵으로 나르는 거, 핵 나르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물 안에서 쏘는 거, 하여튼 공중에서 나르는 거.
어, 음.
근데 대한민국에서는 또 이제 그 위로 올라가는 순항 미사일이나 요격이라든가 전투기 이런, 아, 뭐 멋있어 보여 한국은 너무.
맞아요. 근데 이제 지금 필요한 음. 것은 이제 한국이 어떻게 하면 북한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핵을 썼을 때 그걸 막아내느냐.
그렇지. 그걸 핵우산을, 그 모든 거를 관건이죠.
그게 지금 숙제죠.
뭐 어차피 전쟁은 지금처럼 뭐 육박적하는 전쟁은 아니다 보니
음. 그리고 이제 북한이 유사시에 전쟁 딱 터져도 핵밖에는 가능한 게 없어요. 일단 기계들 자체가 다 넋이 쓸고 뭐 워낙에 이 차 세계대전 때 쓰던 그런 재래식 무기들이어가지고 상태가 그렇게 좋지 못해요.
일단 유사시에 땅 하면 쓸 수 있는 무게들이 꽤 돼요.
가동되는 게 제 생각에는 오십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북한이 뭐 탱크나 뭐 이런 것들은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게 제 정상 역할을 할지는 의문입니다.
음, 음.
<laughs>
특수부대도 잘 안 된다 이거죠. 특수부대 완벽하게 그냥 됩니까?
특수부대.
한국처럼?
특수부대는 돼요. 왜냐면 특수부대는 그 한 달에 한두 번씩 이러한 그 강도 높은 훈련들을 해야 돼요.
음,
그럴 때 이제 낙하산이나 이런 것들을 떨어뜨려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 뭐 기름이나 이런 걸 만땅 채워놓고 거기에서 뭘 떼내면 절대 안 돼요.
음. 준비돼 있구나.
그 특수부대는 그거는 있는데, 근데 뭐 특수부대만 전쟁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특수부대가 쓰는 그 보급품은 김정은 개인 보급품으로 돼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바로 내려오긴 하죠.
아. 하긴 특수부대, 군 특수부대만 아마 합치면 거의 북한군의 거의 십 퍼센트 조금 넘을 거거든요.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수-, 그냥 평균 십 퍼센트로 보면 돼요.
네, 네.
거기에 다른 또 전략군들이 들어가니까.
아, 근데 앞으로는 숫자 싸움이 아니에요.
음, 음, 음.
이제는 숫자로 안 되고, 이제는 뭐 우리가 전투기들 이렇게 나가는 것처럼 앞으로는 전투기들도 다 조종사가 필요 없이 에이아이가 하잖아요.
음, 음. 아, 그거.
공중에서 자기네들끼리 싸우는 거죠. 근데 아마 차세대 전쟁은 만약에 그렇게 해서 진짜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 그러면 인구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몰살할 거예요.
대박이다.
그야말로 진짜 녹아내릴 거예요.
일어나면 안 되지. 안 되지.
그래서 이번에 푸틴이 핵을 쓰느냐 안 쓰느냐 엄청 촉각을 곤두세웠잖아요.
응, 맞아요. 응.
핵을 쓸 수가 없는 게 핵 쓰면 미국도 어쩔 수 없이 가담해요.
어쩔 수 없지. 어떡해.
미국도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그럼 뭐 나토 들어오고 뭐 들어오고 다 들어오는데, 저희가 걱정했던 건 푸틴이 저렇게 배짱 튕기게 하니까 김정은도 우리나라를 여, 이 공격권 안에다 넣고 계속 협박을 하면 어떡하는가 하는 그때 그런 생각만 하지.
응, 끝나는 거죠. 응. 협박을 하는 거지. 어떡하는가가 아니야. 실제 하고 있잖아, 협박을.
네, 울릉도로도 가, 넘어가고 그러잖아요.
계속.
그러니까 이걸 알고 나서 이제 김정은도 좀 배짱 튕기게 해서 나오면 이건 정말 골치 아파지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전투기를 수출을 하고 뭐 기술이 많이 발전돼 있으니까 물론 그 여격할 수 있는 시스템을 다 저는 갖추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음, 음. 와, 국방력도 경제가 있어야 퀄리티 있는 국방을 가질 수가 있는 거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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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북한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게 밥 먹는 게 배고프면 국방력도 배고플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배가 불러 이게 내가 먹고 남아야 국방력도 퀄리티가 올라가는 거고, 내가 생산 못하면 사서라도 그 자리에 현역에다 앉혀놓을 수 있는, 우린 또 그런 경제력.
그렇죠.
야, 국방력이 일 년에 오십 조면, 야, 국방비로만 오십 조면요 웬만한 나라 예산이랍니다.
네. 국방비로. 음. 그렇죠. 맞아요. 근데 원래 또 이게 그 군수 물자들, 그러니까 그 군용기들이 되게 비싸요.
웬만한 나라 일 년 예산이랍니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방산 업체들이 굉장히 그 쓰는 재료들이 다 다르다 보니까 비쌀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그렇죠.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뭐 우리나라 전투기 거의 뭐 예약 걸려가지고 줄 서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줄 서 있답니다. 세상에.
예.
요즘 K 전투기 유명하다고 아주 줄 서서 다들 난리들이 아니라고 합니다.
음. 아, 난리도 아닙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지금 현역으로 전쟁 중에 있다 보니까 모든 나라가 국가 안보를 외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거.
네.
그리고 또 이제 푸틴이 이런 얘기를 했죠.
응.
나는 한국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무기를 대주는 걸 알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럼 어쩌라고?
근데 우리나라는 그걸 공식화하고 있진 않아요.
응,
그렇지만 도와줄 수 있, 있으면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냥 이게 그 이제 국제 이런 뭐 알, 알잖아요. 뭐 사람과 사람도 이게 좀 관계가 어려운데 나라와 나라 간의 이 관계가 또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응,
그렇지만 푸틴은 그렇게 또 의미심장한 얘기를 했어요.
응, 응. 그렇죠?
한국이 우크라이나 도와주는 거 알고 있다. 자기네도 북한도 도와주고 있잖아요.
나 똑같은 거죠.
<laughs> 뭐 어찌 보면 그 안에서 지금 북한과 남한이 싸우고 있는지도 몰라요.
체제로 나누고 맞아 서로.
무기들이. 무기들이 지금 남한과 북한이 싸우고 있는 거죠.
그렇죠. 무기들끼리 싸우고 있다는 게 어 좀 어 지금 전쟁 중에 있네요.
예.
무기들끼리 먼저.
그렇죠. 무기들끼리는 전쟁 중에 있는 거죠.
아, 예.
예.
<laughs>
푸틴의 전략이 그거잖아요. 푸틴은 어렸을 때 아주 가난한 집에 태어났거든요.
응.
근데 푸틴은 그거예요. 내가 약함을 보여주는 순간 공격당하기 때문에 푸틴은 항상 자기가 불리하다 싶으면 먼저 쳤답니다.
맞아요. 먼저 쳤지. 맞아. 선제.
그러니까 이것도 어떠한 전략인 거예요. 그러니까 국방이 약해 보이면 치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안보가 튼튼하고 우리 국방이 강해야 남도 쉽게 안 보는 거죠.
최고의 국가 안보 상식을 가진 두 에미나의 토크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